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자 오월 십삼일 여러분들과 이 원텍 오늘 드디어 실적을 발표했는데 어닝쇼크, 예상보다 훨씬 낮은 실적을 발표하면서 지금 주가가 거래 대금과 함께 급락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대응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이 전망이 어떤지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확실하게 전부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이 어닝쇼크, 얼마나 실적이 떨어졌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고 가셔야겠죠. 작년 동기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에 비해서 매출 자체가 이십일 퍼센트가 줄었고요. 매출은 이십일 퍼센트밖에 줄지 않았지만 영업이익이 오십 퍼센트가 넘게 줄었습니다. 이 원텍 같은 경우에는 재작년 말부터 실질적인 실적 증가를 토대로 주가가 반등을 해주었고, 최근에 이렇게 고점 찍고 주가가 저점을 형성한 이후에 횡보를 하고 있는 와중에 지금 전 고점 라인인 이 만 천 원대를 뚫어주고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어닝 쇼크가 발표가 되었기 때문에 실질적인 실적 감소와 함께 이 지속적일 수도 있는 악재를 통해서 지금 주가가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지금이라도 손절을 해야 되는지 걱정을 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지금부터 명확하게 이야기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지금 매도할 타이밍은 아니다. 먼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지금부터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팔천 원대, 이 팔천 원 가격 보시게 된다면 지금 차트에서도 주가가 반등을 할 당시에 강한 저항을 만들어 주었고요. 이 주가가 위에서 내려올 때는 강한 지지 라인을 만들어 주었던 이 팔천 원대 라인이 깨지지 않는지 이 부분부터 살펴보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이 원텍에 대해서 앞으로 확실한 일정에 대해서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번 일 분기 실적만 보신다면 실망을 하고 매물들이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지금 보시게 된다면 결국에 이렇게 큰 폭으로 영업이익과 실적이 나빠졌음에도 불구하고 한가가 아니라 주가가 반등을 했던 흔적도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서 장중에 수급이 들어왔던 이유라는 게 있겠죠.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영상에 모두 담아드리기에는 시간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이 이 원텍에 대해서 핵심적인 앞으로 이 분기까지 예정 매출뿐만 아니라 계약 일정들 제가 모두 정리해 두었고요. 의료기기 섹터 핵심적인 일정들 뿐만 아니라 이 원텍의 주요 개별 일정이 있습니다. 이 일정에 대해서 모두 정리를 해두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내용들을 토대로 이번 유월 달에 공시 하나가 나올 거기 때문에 이 공시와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관계자 통해서 확인을 해서 담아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내용들에 대해서 미리 알아두시고 대응을 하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최근에 들어왔던 이 거래대금, 저점에서부터 삼월 말부터 들어왔던 이 거래대금이 오늘 음봉에서 빠져나갔는지 아닌지도 확실하게 알 수 있게 모두 담아두었으니까 지금 이 원텍 보유하고 계시면서 걱정이 많으신 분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원텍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보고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꼭 놓치지 않고 미리 알아두시고 마음 편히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원텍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반등하는 데까지 일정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가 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종목들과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모아갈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이번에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여기 보시면 대한전선과 브리지텍 두 종목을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왜 보내드렸는지, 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함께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박영재 제 이름이 보이실 거고요. 언제 문자를 보내드렸는지 여기 시간도 확인이 되시죠. 보시게 된다면 오늘 오월 십삼일자 장전인 여덟 시 사십이 분 제가 장전에 여러분들에게 미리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번에 문자 주셨던 이백팔십사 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렸습니다. 여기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 대한전선과 브리지텍 오늘 장중에 모두 이십 퍼센트가 넘게 올라가 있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 거래 대금도 함께 크게 터지면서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 물량으로 호가에 대한 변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장 중심에 있는 섹터가 살아있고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으로 시가 매수하실 수 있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장전에 문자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 걸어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여덟 시부터 이 타점들, 매도를 해야 될 타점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하는데도 어려움이 전혀 없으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매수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세력들이 저점에서 대량 매집을 하고 있는 흔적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고요. 이렇게 대량 매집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는 겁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재료에 대해서도 보시게 된다면 에이치비엠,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 최대 호재인 에이치비엠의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반도체 시장에 대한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태이고요. 유리기판에 대해서 사업 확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반도체 종목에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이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번 오월 중순 유월부터 기사가 발표가 되었을 때 이렇게 과거에 엔비디아와 협력했던 이력을 토대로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주가가 반등할 수밖에 없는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 드릴 거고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사월 팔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만 오천 원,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팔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이십삼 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만 오천 원부터 목표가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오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에 엘에스일렉트릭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이 시점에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일 차 목표가였던 십오만 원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삼월 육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이만 칠천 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칠천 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